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미국 UCLA의 주전 세터로 활약했던 180cm의 한국계 여성 선수가 졸업 후 선택한 길은 미국이나 유럽이 아닌 한국이었습니다. 그녀는 현재 한국 시민권 취득을 위한 특별 귀화 절차를 준비 중이며 한 가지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바로 V리그에 합류하고 한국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는 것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오드리 박입니다. 그녀는 부모 모두 한국인인 2세 한국계 미국인으로 태어났습니다. 미국 배구의 엘리트 코스를 밟아왔으며 이제 한국 무대에 도전하기 위해 누구보다 진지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배구 팬들은 이미 그녀를 주목하며 흥분하고 있고 일부 구단은 벌써부터 그녀를 눈여겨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녀는 지난 3월 가족과 함께 한국을 방문해 V리그 여자부 경기를 관람했으며 그날 이후 한국행 결심이 더욱 굳건해졌습니다. 귀화 절차가 완료되면 한국 배구계에 충격적인 인물이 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연경의 시대가 끝난 지금 팬들이 기다리던 새로운 스타가 등장한 것일까요? 오드리 박. 한국 이름 박혜린의 이야기는 단순히 미국에서 성장한 한국 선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미국 NCAA 명문 UCLA의 주전 세터로 실력을 입증한 그녀는 졸업 후 여러 선택지를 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미국 프로 무대로 진출하거나 유럽 리그에 입성하거나 지도자의 길을 준비할 수 있었지만 그녀는 예상과 달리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부모에게 들은 고국의 이야기와 김연경이라는 이름 때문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김연경의 경기를 보며 자란 오드리 박은 한국 유니폼을 입고 그녀는 UCLA 시절부터 한국 배구 연맹 관계자들과 간접적으로 접촉해왔으며 지난해 페르난도 모랄레스 감독의 추천으로 그녀의 이름이 한국 배구 연맹에 전달되었습니다.
뛰는 꿈을 꿨다고 합니다.
그 꿈은 2025년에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오드리 박은 현재 한국 국적 취득을 위한 특별 귀화 절차를 준비 중입니다. 그녀는 법무부에 귀화 관련 서류를 제출할 계획이며 부모 모두 한국인이기에 특별 귀화 요건을 충족합니다. 그녀는 이중국적이 아닌 한국 시민권자로 V리그 무대에 한국 선수로 나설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외국인 선수로 트라이아웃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완전한 한국 시민권자로 귀화한 뒤 2025에서 26 시즌 신인 드래프트에 공식 신인 선수로 등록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실험이 아니라 팬들이 열광하는 진정성의 귀환입니다. 그녀는 2025년 3월 가족과 한국을 방문해 여자부 경기를 직접 관람했으며 경기장에 들어서는 순간 확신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오는 것이 아니라 진정성과 진심을 확인한 후 선택한 것입니다. 미국 현지 언론도 오드리 박이 한국 무대에 입성하면 김연경 은퇴 이후 가장 흥미로운 귀화 사례가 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일부 한국 배구 팬들은 그녀를 세터 포지션의 라셈지라 부르며 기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180cm라는 드문 키의 세터, UCLA 주전으로 검증된 실력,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을 선택한 의지가 그녀를 특별하게 만듭니다. 과연 그녀는 성공적으로 귀화해 V리그 신인 드래프트에 당당히 입성할 수 있을까요? 오드리 박은 단순히 주목받는 외국 선수가 아닙니다. 현재 V리그 여자부 세터 시장을 냉정히 살펴보면 그녀가 왜 각 구단의 진지한 관심을 받는지 분명해집니다. 흥국생명은 주전 세터 이고은을 보유하고 있지만 백업 세터의 불안정으로 시즌 내내 흔들렸습니다. 이고은 역시 불안정한 토스 관리와 결정적 순간의 기복으로 비판받아왔으며 팬들은 이고은 이후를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페퍼저축은행은 매년 세터 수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IBK 역시 세터 구성이 불확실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180cm 키의 블로킹 능력, 견고한 수비, 미국 대학 무대에서의 실전 운영 경험이 있는 세터가 드래프트에 나온다면, 게다가 외국인이 아닌 귀화 한국 선수로 나온다면, 이는 어느 구단도 무시할 수 없는 카드입니다. 여기에는 엄청난 마케팅 가치도 있습니다. 라셈이 귀화 가능성만으로도 팬들의 폭발적인 지지를 받았듯 오드리 박 역시 2세 한국계 미국인으로 김연경을 보며 자라 미국을 버리고 한국을 선택한 세터의 이야기는 팬들에게 감동과 기대를 동시에 줄 수 있습니다. 도망가는 외국인에 지친 팬들에게 스스로 한국을 선택하고 행동으로 증명하는 선수는 환영받을 이유가 충분합니다. 구단 입장에서도 실력과 상징적 마케팅, 실제 활용까지 가능한 만능 카드입니다. 현재 V리그는 세터 부족이 심각한 리그입니다. 키 작은 세터, 경험이 부족한 세터, 불안정한 토스를 던지는 세터들이 수많은 기회를 얻는 상황에서 실전에서 검증된 키 큰 세터가 신인 드래프트에 나온다면 선택은 필연적입니다. 김연경이 떠난 지금 한국 여자 배구는 새로운 얼굴을 찾고 있습니다. 스파이커 포지션에서는 레베카 라셈이 국적을 초월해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센터와 리베로 포지션에서도 어느 정도 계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구멍이자 해결되지 않은 문제는 세터입니다. 앞으로 한국 여자 배구를 대표할 세터는 누가 될 것인가? 그 답은 전혀 예상치 못한 이름, 오드리 박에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구단을 위한 외국인 귀화 이야기가 아닙니다. 외부에서 온 한 사람이 현재 한국 배구가 직면한 가장 현실적인 문제, 즉 세터 포지션의 단절과 재건 실패를 해결할 수 있다는 기대가 있습니다. 팬들도 이를 알고 있습니다. 단순한 실력뿐 아니라 태도, 정체성, 팀에 헌신하려는 의지가 중요합니다. 오드리 박은 이 모든 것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국어에 서툴렀지만 이해하려 노력했고, 경기를 보러 한국을 방문했으며, 복잡한 절차를 거쳐 국적을 변경하려 했습니다. 무엇보다 이 나라에서 뛰고 싶다는 진심을 보여줬습니다. 김연경은 이제 은퇴 후 높은 연봉을 받으며 힘들게 일하지 않는 국내 선수라고 했습니다. 이런 구조에서 외국인 선수를 늘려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드리 박은 단순한 외국인이 아니라 더 한국적인 새로운 얼굴이 될 수 있는 노력 한국 선수입니다. 팬들은 이미 그녀에게서 상상 이상의 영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지명되면 유니폼 사겠다, 이런 선수가 성공하면 리그가 바뀐다는 폭발적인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드리 박은 또 다른 외국 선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부모의 뿌리를 따라 스스로 한국 국적을 선택했고, 진정한 한국 선수로 코트에 서기 위해 지금 이 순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녀의 실력은 이미 검증되었으며 결심은 누구보다 강합니다. 특별 귀화가 완료되면 그녀는 V리그 역사상 최초로 신인 드래프트를 통해 등장하는 귀화 세터가 됩니다. 그 순간 한국 여자 배구는 새로운 흐름을 맞이할 것입니다. 오드리 박의 등장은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이제 팬, 구단, 그리고 리그 전체가 이를 지켜볼 차례입니다. 그녀의 귀화와 신인 드래프트 성공 여부는 단순한 개인의 도전을 넘어 한국 배구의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미 그녀의 유니폼을 준비하며 설레고 있습니다. V리그 여자부는 오드리 박이라는 새로운 별의 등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녀가 코트에 서는 순간 한국 배구는 또 한 번의 도약을 꿈꿀 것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귀화 사례가 아니라 한국 배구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상징적 사건이 될 것입니다. 오드리 박의 도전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어떤 활약을 펼칠지, 어떤 감동을 줄지 기대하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곧 한국 배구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오드리 박의 귀화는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닙니다. 한국 배구를 사랑하는 한 선수의 꿈과 열정이 담긴 여정입니다. 그녀가 V리그에 입성하면 팬들은 새로운 영웅의 탄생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 순간을 위해 모두가 그녀의 첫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